축제의 계절 가을입니다. 다양한 주제의 축제들 가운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의미 있는 축제의 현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10월 9일은 한글날이었죠. 한글은 세종대왕의 주도로 만든 창의적인 문자로 과학적이고 합리적이어서 세계적으로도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나 훈민정음은 1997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록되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한글 자부심 가질만 하죠. 자, 한글날을 기념해서 율동공원 책 테마파크 일대에서 나랏말싸미를 주제로 다양한 공연과 전시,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파란 가을 하늘 아래 이제 공원에 앉아 있노라면 저절로 시상이 떠오를 것만 같은데요. 많은 시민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백일장에도 참여했고요. 또 한글을 소재로 한 다채로운 체험 행사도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손으로 아름답게 글을 쓰는 캘리그라피를 한글 멋글씨로, 페이스 페인팅을 얼굴 꽃단장으로 소개했는데요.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무심코 쓰는 말과 글 중에 외래어, 외국어가 참 많았구나 새삼 깨닫게 됐습니다. 이런 행사를 통해서 우리의 말과 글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되새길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